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 일 울프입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내꿈을 위한 여행, 너와 나의 반도체 이 다시 한번 상승하리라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나라를 구할 반도체, 나라 구할 반도체라는 내용으로 디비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추세를 회복하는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네, 정말로 아, 좀 요즘 증권사 아저씨들이 조금 제목을 잘 짓는 것 같아요. 음, 재밌게 웃기게 짓는 것 같은데 나라를 또 구할 반도체죠. 사실 우리나라는 이제 큰 수출 제품 중에 하나가 또 반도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value chain들이 많이 엮여져 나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시총의 일, 일 등에 일 위에 투자하는 것은 또 장기 투자에는 또 언제나 옳다는 것이죠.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종합가전 등 각 부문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좌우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모든 주가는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이 추세는 음, 추세를 회복하는 그런 우상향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점진적인 우상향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구간에 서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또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우하향을 좀 가지고 있다가 연초부터 음, 그렇게 됐죠. 아, 작년 초부터. 근데 지금은 이제 반등에 한번 놔줘야 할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만 꺾이지만 않는다면 우상향의 흐름을 그려가면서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디비금투의 어규진님께서 레포트를 써주셨는데 뭐 이십이 년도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제시가 되어 있죠. 자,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보면 이십일 년도 사 분기 메모리 가격의 하락 반전과 이십이 년 일 분기 가격 하락폭 확대가 예상이 된다. 그러나 반면에 메모리 업체의 낮은 재고 수준과 디지털 시대 개화에 따른 구조적인 메모리 수요 증가로 금번 디램 가격 하락은 삼 개 분기 기간 동안 짧고 완만하게 진행될 전망이다. 말이 좀 어렵긴 한데 음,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다.
앞으로도 메모리 수요도 계속 나올 거고 그에 따라 또 재고도 적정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메모리 가격이 급락을 해서 삼성전자 주가가 하락할 리는 거의 없을 것 같다. 앞으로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최근 중국 시안 낸드 플래시 음, 라인의 팹 다운 이슈는 오히려 낸드 가격 안정화에 기여할 전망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또 결정되는데, 낸드 플래시 가격이 똥값이 되지 않도록 어떻게 보면 이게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내용입니다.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주주 현황에 당연히 우리의 연기금 형님들이 팔 점 육구 퍼센트 깔고 계시고, 시세 현황을 보면 일 년 사이에 마이너스 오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올라갈 주식이니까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사업 요약을 보면 뭐 글로벌 전자기업입니다. 세트 사업, 뭐 스마트폰, 뭐 네트워크 시스템, 컴퓨터, 부품 사업. 특히 이제 디에스 부문에서는 이제 부-, 다양한 부품들을 또 만들고 있고, 음, 메모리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반도체까지도, 어, 제품 생산하고 있는 반도체 사업과 이 디스플레이 패널을 생-, 생산하는 디피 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 그리고 이 다음에 또 이제 보면 이 사 분기 메모리 시장은 당초 예상 대비 부품 수급 이슈 장기화에 따른 수요 리스크 확대가 우려된다. 북미 서버 업체의 반도체 재고가 삼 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축소가 되며 반도체 재고 소진 속도 예상 상회하며 반도체 가격 반등 시점이 더 앞당겨질 전망이라고 되어 있죠. 기가 막히죠. 일단은 삼성전자를 매매를 하시려면 이 피이알 밴드와 피비알 밴드 차트를 정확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매매를 한다. 그러면 주가 차트도 많이 보겠지만 그런 주가 차트보다는 이 피이알 밴드와 피비알 밴드의 상단을 닿으면 그냥 다 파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하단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지금은 이제 상단을 맞고 일 년 사이에 많이 하락을 했고 여기서 더 올라줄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네, 뭐 가전, 핸드폰 잘 만드는 회사죠. 음, 엘지전자가 모바일을 접으면서 뭐 그렇게 시장 파이를 차지하지 않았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폴더블 사업이 잘 되어, 되어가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비스포크 시리즈도 잘 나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하면 디램과 에스에스디, 음, 그리고 이제 엠씨피, 프로세서, 이미지 센서, 보안 솔루션, 디스플레이 아이씨, 전력관리 아이씨 등 이런 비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총괄해서 만들고 생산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특히 저는 이제 이미지 센서를 좀 많이 주목하고 있는데 향후에 이미지 센서가 많이 어, 필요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은 참 아직 정말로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이제 Solid State Drive 에스에스디 이 서버향 시장에 지금 점진적으로 앞으로도 어, 앞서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시를 보면 이제 아이엠 부문과 반도체 사업 부문이 삼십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정도로 해서 매출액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가동률을 보면 C 부분과 아이엠 부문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거의 풀가동이나 다름없고, 자, 디에스 부문에서 메모리와 디피가 가동률이 각각 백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거는 가동률, 반도체 공장에서 가동률이 백 퍼센트라는 거는 당연히 백 퍼센트가 나와야 하는 게 맞습니다. 반도체 공장은 무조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고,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오히려 반도체 공장에서는 이제 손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쉬, 쉼 없이 돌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 도는 게 반도체 공장입니다. 그리고 하만 부문에서 가동률이 칠십팔 퍼센트인데 음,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풀가동이나 다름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공시 중에 이제 연구개발 비용이 있죠. 삼성전자는 진짜 많은 돈을 벌고 그 중에 이제 많은 부분을 이제 연구개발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내외로 좀 보고 있는데, 음, 삼성전자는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엄청난 연구소들이 있어요. 음, 다양한 연구소들이 있고, 이 삼성 종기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핵심 기반 기술을 또 개발을 해서 연구소에서 그거를 modify 하거나 업그레이드 하거나 다양한 이제 접목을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다양한 연구소에서 또 다양한 연구를 좀 진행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 점유율 추이를 보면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 또 이제 티비가 뭐 삼십 퍼센트, 스마트폰이 이십 퍼센트, 그리고 디피, 스마트 패널이 사십구 퍼센트, 반도체 사업이 중에 또 디램이 사십삼 퍼센트, 디지털 컴퓨팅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어 있다고 아주 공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공시만 잘 읽어도 음, 삼성전자가 어떤 부분에서 성장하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눈에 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배경으로 또 이제 매출의 이제, 어, 이 시장 점유율을 또 배경으로 해서 영업이익이 비중이 이제 전체 비중의 씨이 부분이 팔 퍼센트 정도, 아이엠 부문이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반도체가 무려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죠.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가격이 시장에 이제 노출되어 있는 그런 가격이, 시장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 삼성전자의 주가도 떨어질 수도 있는 게 바로 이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을 잘 캐치를 하셔야 합니다. 예, 저의 코멘트는 초일류 기업 삼성, 단기적으로는 또 우울해 보일지라도 이 장기적으로 또 행복하게 할 그런 좋은 회사고 좋은 주식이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되고 삼 년 이상, 오 년 이상을 좀 생각해 볼 그런 주식이고 장기 투자로 꾸준하게 적립하듯이 모아가시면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리얼 옵션의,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주가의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게 되고 어, 계단식으로 또는 가속화하면서 주가가 상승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겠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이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합니다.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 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픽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드리는 부분이고, 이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고 기타 커뮤니티에도 동시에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나라 구할 반도체라는 내용으로 디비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추세를 회복하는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